안녕하세요, 말 많은 아저씨입니다. 오늘도 영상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네. <laughs> 어제 오랜만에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. 네, 그거 오랜만에 해보니까 또 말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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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쓸데없는 얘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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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렇게 하다 보니까 10분이 후다다닥 지나갔습니다. 네, 1탄에서 20분 동안 한 개 먹었고요. 네, 양피지 먹으려고 이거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20분 동안 한 개, 너무하다는 얘기를 어제 드렸었고, 그리고 그 전에 제가 촬영하기 직전에 했을 때는 조금 더 많이 먹었다, 촬영하니까 안 나오더라. 네, 유튜브 각을 뽑아주려고 하는 건지, 그냥 똥손 인증하라고 <laughs> 하는 건지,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엄청나게 안 나왔습니다. 네, 엄청나게 안 나와가지고 하면서도 아씨, 씨를 많이 찾았고요. <laughs> 네, 어쩔 수 없잖아요. 네, 안 주면 욕해야지. 네, 그렇다고 제가 이거 지금 촬영하면서 욕을 할 순 없고, 보방 사냥 해보신 분들은 당연히 아시겠지만, 어느 정도 스펙이 되면 보방에서 바로바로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몹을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 오게 됩니다. 네, 그럴 때는 그냥 그 물약, 자몽이랑 상회로 사냥을 하면 몹을 기다려야 돼요, 무조건. 네, 웬만큼 스펙이 되면 그냥 몹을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되도록이면은 좀 이제 물약을 자주 먹는 쪽으로 선택을 했습니다. 그게 좀 저렴한 것 같고, 안 기다려도 되니까, 일단 안 기다려도 되는 게 가장 저한테 사냥할 때 가장 그거에서 기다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, 네, 그렇고요. 물약 채우는 시간도 기다리는 시간이지만 뭐 그거 어차피 똑같이 기다려야 된다면 그런 것보다는 이렇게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5분 동안 안 나왔고요. 네, 그러니까 아까랑 합치면 25분 동안 한 개 먹은 거고, 이거는 계속 좀 보면서, 이거 참 진짜, 랜덤 진짜 좀 너무한 것 같아요. 근데 어쩌겠습니까? 이게 우리가 하고 있는 게임이고, 또 그래서 즐거운 거 아닌가? 남의 불행은 나의 행복? <laughs> 네, 제가 불행이 돼서, 네, 여러분들의 행복이 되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불행이 또 행복이 되는, 네. <laughs> 네, 아이러니한. <laughs> 오, 한 개 먹었습니다. 네. 네, 지금, 네, 16개에서 시작해가지고 20분 동안 17개가 됐고, 그리고 다시, 네, 한 개를 더 추가한 모습입니다. 네. 요때가, 8분. 네, 8분 지났을 때니까, 28분 동안, 네, 2개 먹은 게 되겠죠? 네, 14분당 1개. 아우, 너무해. 좀 더 많이 나오면 좋겠지만, 네. 근데 이게 진짜 완전 랜덤이에요. 네, 이거 많이 해보신 분들 알겠지만 완전 랜덤이고, 어쩔 때는 진짜 많이 나올 때도 있거든요. 근데 어쩔 때 보면 그냥 진짜 안 나와요. 근데 오늘은, 근데 봤을 때는 그 어비스가드 저 증표가 좀 많이 나오긴 했어요. 어비스가드 증표 쪽으로 많이 나왔고, 저 부분이 조금 안 나왔던 것 같아요. 네. 그렇고, 근데 뭐 증표 작도 하긴 해야 되니까, 네, 증표 작도 하긴 해야 되고, 그리고 그 양피지도 하긴 해야 되는데, 봤을 때 좀 양피지가 잘 나올 때 제가 했던 거라서 뭐 그런지 모르겠는데, 그 봤을 때는 양피지가 훨씬 잘 나왔었거든요. 근데 오늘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증표가 훨씬 잘 나오고 있어요. 근데 물론 이제 증표 같은 경우는 그 도감을 하려면 60개가 하나가 되니까 당연히 많이 나와야 되는 게 맞긴 한데, 네, 그리고 또 이 들어올 때, 렉 걸려갖고 지금 저렇게 됐어요. 네, 렉 걸리면 참 답답해요. 어쨌든 그렇긴 한데 60개가 하나니까 좀 많이 먹어야 되고, 그리고 또 입구에서 올라올 때, 네, 5성이 아니면 입구에서 써야 되니까, 네, 그때 또 필요하고, 네, 또 새벽에 이제 하는데 또 그 일찍 출근하시는, 네, 길드 형님이 또 오셔가지고, 네, 또 제가 웬만하면은 이제 렙업 곧 렙업 하셔가지고 바로 비켜드리는데, 네, 또 촬영을 또 해야 되니까 또 네, 사냥 중이라고 말씀을 드리고, 네, 딱 8분만 더. 네, 그러니까 네, 저희는 이게 두 배속으로 돌거든요. 그러니까 4분 정도 네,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이고 귀찮아. <laughs> 네. 요거 얘기하는 김에 이제 헤이블 상황을 조금 전달을 해드리면 아시는 분들 다 아시겠지만, 이제 어느 정도 쟁이 정리가 된 상황이고, 이제 더 이상 헤이블에서 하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캐릭터랑 템이랑 이제 정리를 하시고 떠난 분들도 있고요. 그리고 아니 나는 다시 헤이블에서 대권을 도전하겠다. 그래서 템이랑 캐릭이랑 그냥 다 묶어두고 계신 분들도 계십니다. 그래서 이게 끝났다고 보기도 그렇고 안 끝났다고 보기도 그렇고, 네, 지금 애매한 상황이긴 해요. 그래서 대외적으로는 끝난 것처럼 보이긴 하겠죠. 근데 다 철수한 건 아니어가지고 언제라도 네, 뭉쳐서 공격을 어택을 오실 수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. 근데 잘 접속은 안 하시더라고요. 몇몇 접속해가지고 네, 쟁을 하는 분들도 있긴 한데, 쟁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게릴라 정도 하시는 분들이 있긴 한데, 저는 아직 못 봤고, 제가 그 시간에 안 돌아다녀가지고 그런 것도 있고, 네, 그냥 인던하고 <laughs> 제가 하고 싶은 것만 해가지고 그런 걸 수도 있는데, 아무튼 못 본 사람들도 많고요. 네, 그런 상황입니다. 그리고 또 저기 어디야, 파로스에 또 몇 분이 또 가 계시다는 네, 이야기를 또 듣기도 했고요. 네, 나름 파로스가 지금 많이 핫했었죠. 네, 지금 또 어떤 상황이 돌아갔는지는 잘 모르겠는데, 또 다시 조용해지긴 한 것 같긴 한데, 그 2단 옆차기 탄생 그 연합이 핫해지면서 좀 핫했었는데 요새 또 조용한 것 같고요. 아무튼 네, 헤이블 상황은 조금 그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덕분에 저도 조용히 레벨업을 할 수 있게 됐고요. 네. 그 전 영상들 보면 이제 막 어떻게 하면 막 사냥하다가 얻어 터지고 도망가고, 오!
하나 더 나왔어요. 아하. 네. 고로 지금 2분이 남은 상황인데요. 1분이 남은 상황인데, 이제 그게 이제 그냥 치면 2분이니까 지금 38분째 지나가고 있는 상황이고, 그때 3개를 먹은 상황입니다. 사실 40분 동안 3개 먹은 거고요. 10분당 하나도 안 나온다는 얘기잖아요. 그러니까 대충 계산해도 10분에 하나로 치더라도 한 통을 먹으려면 200분을 3시간 넘게 해야 된다는, 대충 계산했을 때 그렇고, 거의 포기하고 싶지 않나. 네, 그건 <laughs> 농담이고요. 근데 아마 자주자주 요 사냥 컨텐츠 계속 올릴 것 같습니다. 레벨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냥 컨텐츠를 많이 할 것 같고, 쟁은 하기가 힘들어서 쟁 컨텐츠는 아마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